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또 시작 분갈이는또 시작이 되었는데요. 매 분갈이가 시작이 되었을까요? <laughs> 아, 딱 참말로 새가리 눈물만하네 새가리 눈물만해. 진짜 사진에는 좀커 보이더만은 한엽홍사라는데 새가리 눈물만해요. 새가리 눈물만해. 진짜로. 여러분, 세가리가 뭔지 알아요? 세가리가? 옛날에 우리 어릴 때, 머리에 이, 이가 있었잖아요. 알고 계신가 모르, 모르는 사람이 아마 더 많을걸요? 모르는 사람이 더 많을 거예요. 그 머리에, 우리 어릴 때는, 엄마들이 바쁘고 막 이러니까 요즘 같이, 그렇게 엄마들이 우리 아이들한테 신경을 못 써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머리가 지저분하잖아요. 그래서 머리에 벌레가 생겼어요. 그것이 바로 이예요, 이. 그거를 요즘 젊은 사람들은 모를 건데 또 한때는 또 유치원생들하고 뭐 생겼다는 말도 있었는데 요즘 젊은 사람들은 아마 모르겠죠. 세가리 아, 눈물만한거 세가리이만하십니 아침에 요 화분은 요 하나 만들어갖고 요거 심으려고네고습니다 홍사 심으려고 만들었어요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한여홍사를심었고요애 아이는 뭐를 심을거냐 원래 뭐 때문에 얘을 샀냐 면요얘가아메스트로예요 아메스트로인데 얘는 파피스로즈에요 근데 얘가 예뻐서 갖고 싶었는데 그래서, 얘까지, 쟤들은 이제 다, 택별를안 주려고 맞추느라고 산 거죠. 저는 분갈이는 사철합니다. 심지어 장마통에도 해요. 근데 장마통에도 하고, 여름에도 하고, 겨울에도 하는데, 아주 이름 보면, 뿌리를 싹둑 자르기도 하고, 음, 그러는데, 요즘 같은 경우에는, 어, 분갈이 할 때, 뿌리를 거의 건들지 않고 심어요. 그러다 보니까 얘들이 고생도 하지 않고 잘크더라고요넘어가이는 너머... 뭐냐면요, 어... 파피스 로즈 철아, 철화. 파피스 로즈 철아인데 아주 작은 한, 보자, 한, 한 10cm 정도 되나 그렇게 되는데 이아이하이 어, 아이하고 이, 아이가, 이요 아메시트로를 가고 싶어서 샀는데. 아주 좀만한데 엄청 짱짱하기는 해요. 이거는 뭐, 생얼굴도 있고, 난 철화보다, 철화만 있는 것보다도 생얼이 있는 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생얼이 여기 있고요. 또, 뭐, 비교적, 예뻐요. 비교적 예쁘게 생겼고요. 근데, 저는 여름에도 분갈이를 하고요. 어, 사철 분갈이를 합니다. 심지어 장마통에도 합니다. 하는데, 장마통에도 사오게 되면 해야죠. 근데 나 저는 어 뿌리를 많이 안 건드리고 심으면 장마통에도 얼마든지 잘 살아요. 뭐 사왔는데 장마라고 해서 저는 두지 않고요. 바로 어또 분갈이를 하고요. 그러고, 엑스플랜트 같은 데 오면 다 뽑아서 오잖아, 그죠? 뽑아서 오면 어쩔 수 없이 분갈이를 하거든요. 뿌리를 많이 안 건드리고 분갈이를 해서, 가만히, 두면은 잘 살아요. 걱정 안 해도 돼요. 뭐, 뭐, 여름 분갈이 걱정내고, 겨울 분갈이 걱정하고, 그럴 필요 없이 잘 산답니다. 아이고, 예쁘네. 조금 빼 올려야겠네. 차라 목대가, 다 숨겼네. 초라목대가 다 숨겼네. 다 숨겼네. 다 숨겼네. 화분도 예쁘네. 화분도 예쁘네. 하나밖에 없는 나만의 화분도 예쁘네. 옷도 예쁘죠. 하나밖에 없는 나만의 화분으로 만들어서 거기다가 파피스 로즈를 분갈이를 했네요. 또 뭐를 할 거냐 하면요, 얘는 또 이런 뭐 장갑은 맨날 낄 데가 없어. 장갑끼면 어떤 놈이 잡아가는지. 나는 제스타예요. 제스타. 아이거 제스타는 뿌리, 뿌리도 많이 안 좋고, 뭐 너무 말라있는데 잘 살까 모르겠네. 잘 살까 모르겠네. 이런 애들은 뿌리가 바삭 말라있거나, 이런 애들은 심고 바로 물을 줘야 해요. 안 그러면 잘 살기 힘들어요. 뿌리가 바삭 말라서 오는 애들은 절대 심어놨다고 해서 이렇게 시든 날을 시들시들한 아이를 물을 안 주고 그냥 하면 오히려 실패보는 하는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심어놓고 바로 물을 줍니다. 10초 정도 저면한다 했죠? 근데 올 봄에 전부 10초 저면해서 실패본 아이가 하나도 없어요. 너무너무 잘 커요. 하엽도 하나 안 주고 1 0 전부 잘 커서 이 아이도 심어놓고 10초 저면을 할 거예요. 그래야 살지 이 바싹 말라나가 시들시들한 아이를 심은 없고 다 여기 물안 준다 해서 물을 안 주면 실패 확률이 있거든요. 뿌리가 다 고사되고 입장이 이렇게 이만큼 시들었는데 이 아이는 진짜만 많... 바피스 로즈 같은 경우에는 입장이 땅땅해서 물을 안 준다 해도 별 지장은 없을 듯 싶은데 이렇게 시들시들한 아이를 심었다고 해서 물을 안 주면 이 아이가 잘못하면 너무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전부 10초 전면 정도를 합니다. 그래도 여태까지 올 봄에 그러시면 아이들 다들 어, 하엽 하나 거의 거의 90%가 하엽이 없어요. 그냥 그대로 심어놓은 상태에서 다활착을 해서 다들 잘 살고 있거든요. 제가 첫해에 다육이 키우는 첫해에 뭘 몰라서 전부 그런 식으로 심었거든요. 그래도 첫 해에 다육이 키우면서 별로 죽인 것이 없어요. 없는데, 얘는, 아메서트론은 빨간 아이라서, 이 밑에다가, 어, 배수층을 많이 깔아요. 많이 깔고 할 거예요. 그래갖고 안 죽이게 만들 거예요. 왜냐면 옛날에 아메서트론 하나 실패를 본 적이 있는데, 그래서 안 키우다가 또 사왔거든요. 그래서, 요 아이는, 무슨 말 하다가 다른 야메시트로 얘기하느라고 잊어먹었다요. 잊어먹었다요. 잊어먹었는데, 여러분은 아십니까? 제가 뭐라 뭐라 했는데, 아, 화분이 작은데, 그냥 다져지게 이렇게 할 거예요. 화분이 크면 더 크게 크고, 화분이 작으면 다져지거든요. 얘는 다져지게 키울 거예요. 아메시트로 얘는. 무서워요. 무서운데, 애, 작년에도 이 아메스트로를, 빨간 아이를 휙 보냈거든요. 얘들은 정말로, 창이 빨간 아이들은 좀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런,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 아메스트로도 아, 안 키웠는데, 오늘 보는 순간 너무 예쁜 거예요. 이렇게 예쁜데, 그죠? 너무 짱짱하고 예쁘죠? 설마 너는 가지 마라. 가면 너마다 죽는다, 너. 그랬지? 그래서 제가 무슨 얘기 하다가 지금 말이 엉켜서 엉망이 엉망이 진창이 됐는데 그래 초보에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요 어, 그렇게 심었는데 그 해도 별로 아이들을 별로 물으면 죽을, 죽거나 별로 보낸 아이들이 없어요. 그런데 작년에 작년에 이제 유튜브라는 것을 알고 이렇게 했는데, 사람들이 전부 심어 놓고 물 주면 안 됩니다. 심어 놓고 물 주면 안 됩니다. 해서 정말 심어 놓고 물을 안 줬더니, 어떤 현상이 나냐면 하엽이 너무 많이 지더라고요. 하엽이 너무 많이 지고, 아이들이 오히려 더 고생을 하더라고요. 왜냐면 뿌리가 왔을 때 이렇게 말라있단 말이에요. 물론 이 뿌리가 왔을 때 완전 섭이 찼었다면 문제는 달리겠죠. 그때는 물주는 거를 조금 상가해야 되겠지만, 이 지금 뿌리 자체가 이렇게나 말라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말란 아이들, 그리고 이 입장 자체도 요거는 선물로 온 아이인데 뭐, 아닌데, 이렇게 말라있는 아이를 만약에 물을 안 준다면, 얘가 열흘 동안 물을 안 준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완전 쪼그라들고 이 하엽이 어마무시하게 질테고 그렇겠죠. 근데 이렇게 뿌리가 바싹 말른 아이들은 오히려 심어놓고 물을 주는 게 훨씬 도움이 되더라고요. 제가 여태까지 다육이를 키우면서 해본 경험이에요. 다육이 많다는 많은 집에 보태주려고 선물까지 보냈네요. 이름이 뭐더라? 이름표는 있으니까 찾으면 될것이고 이름이나 나와라 이름은나와라나와어디갔노 이름이 어디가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얘는 재스 타고 어이 참 이름 있었는데 찾아야겠죠 뭐 이거 하다 보면 나오겠죠 그래서. 말을 하다가 끊고 하다가 끊고, 원래 분갈, 봉갈, 본갈이라는 것이 여기에 거의 신경이 반 이상 가가 있다 보니까 말이 꼬이기도 하고 엉키기도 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거는 뭐 그냥 이해를 하세요. 요거 보니까 또 생각난다. 뭐가 생각이 나냐면요 여기 꽃대가 있죠. 꽃대. 이 꽃대를 다 빠지거든요. 지금 여러분들은 지금 꽃대를 다 뺐습니까? 안 뺐습니까? 꽃대를 지금 장마 오기 전에 빼주는 게 좋아요. 물론 완전히 마르지 않는데 빼면 상처가 나서 힘들겠지만 그 상처가 만약에 경우 났다 하면 마디카솔로 부스를 해서 이렇게 발라주고요. 이 꽃대로 해서 어, 물이 타고 들어가서 목대 물음으로 오는 수가 참 많아요. 그래서 이쪽에 멀쩡한데 이 꽃대 있는 데서부터 아이가 입장이 물이 차서 올라오는 수가 많거든요. 그거를 그거를 모르고 아, 이 뿌리에서 물음이 어, 왔나 해도 이 꽃대 속에서 여기 꽃대가 말랐는데 말라 나이가 물이 제거하면 여기서 그게 지금 썩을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면 이 입장에, 어, 같이 균이 섬에 들죠. 그래서 아이가 물어 능수가 있으니까, 장마전에 꽃대는 다 빼주는 게 좋고요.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얘는 홍사고, 이 아이는 이름이 어디 갔냐? 이름이 있었는데, 찾아야 되겠죠. 다 치우면 나오겠죠. 그죠? 그러고, 얘는, 우리가 분갈이 할때 보면, 요거는, 곡자. 곡습, 곡핀세, 곡자편세 요거는 일자편세 요거는 삼발이편세 이거는 겸자거든요. 이 겸자가 어 어디에 좋냐면 이 꽃대 빼고 하엽 정리하는데 겸자를 써보니까 참 좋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하엽 정리하거나 어 꽃대 제거할 때 이때는 겸자를 많이 씁니다. 이거 인터넷에 쿠팡 같은데도 팔아요. 인터넷에 얼마 안 하거든요. 여기 아주 좋더라고요. 자, 또 분갈이 하다가, 쉴데 없는 얘기, 뭘 궁신흥 하다가, 다 끝났습니다. 요 아이는 다 하고 나면 이름표가 나오겠죠. 나오겠고, 요는 홍사, 쇠가리 눈물만한 홍사, 요는 제스타, 제스타고요 요는 아메스트로, 아, 이름 나왔다. 이스틀레스, 이스틀스 <laughs> 이스트렐라, 이스트렐라. 아, 이름 어렵다. 이름 좀시은거 하나 선물로 줘지. 근데 또 아르케인 같어요 또, 또 아르케인 같이 생겼어요. 엄청, 동글동글하니. 요렇게는 아메스티스터 요는, 파피스 어, 로즈처라 요렇게 해서, 요 화분 너무 멋있잖아요. 너무 멋있죠. 얘도, 얘도 만든 화분인데 얘도 나름 색감이 멋있게 나왔고요. 얘는 홍사를 해주려고 아침에 부려부려, 부려부려 색칠을 한 거고요. 이렇게 해서 또 오늘 또 다섯 개를 분갈이를 하고 새로 입성을 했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얘은 10초 저면을 하러 갑니다.